어, 어. <laughs> 프림님, 안 뜨거워요? <laughs> 오늘 레디언트 게코 어떤 분인가요?
저는 현재 글로벌 e스포츠 에이전시 섀도우 코퍼레이션의 구단 소속 선수이고 팀을 직접 구축하고 만들었던 리더이자 인게임 리더입니다. 팀 에이스 결정전 우승자, 최근 정규리그 일 위, 플레이오프에서는 아쉽게도 사 위를 했습니다.
일 위 했던 기록이고요. 섀도우 코퍼레이션. 됐죠? 이 정도면 설명됐겠죠? 그냥 아무런 조건 없이 일반 경기처럼 진행할 거예요. 스킬이 무제한이라던가 이런 거 아무것도 없고.
아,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게코 쓰실 거잖아요.
맞죠, 맞죠, 맞죠.
혼자 해야 되잖아요. 그니까 맵이랑 공수는 게코가 정하는 걸로.
그러면은 저는 로투스 하겠습니다.
공수는
공격하겠습니다. 요원 밴 하나요?
네, 어떤 요원?
브림스톤이랑 요루 밴 하겠습니다.
브림스톤 요루 밴입니다. 바로 시작해도 될까요?
네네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일단은 연막을 넣긴 해야 되니까 연막을 오멘으로, 엔트리는 제트리 하나. 아, 제트리? 어? 제트리 귀여운데? 제트리 하나, 감시자 둘. 이렇게 조합이 됐습니다. 맵은 로터스. 아, 긴장돼.
아, 너무 떨린다.
아, 이거 할 수 있을까? 그냥 어떤 규칙도 없고 일반 경기예요. 어?
와우.
에? 에?
잡았고
와! 자, 피가 사십팔 남았어요. 스킬 하나도 없습니다. 이제 게코님 정보 하나도 없고 피지컬로 이겨야 돼요. 일단 C로 이동 중이에요. 그리고 어? 어? 포탑으로 정보 닦고 설해야 되거든요.
스파이크 설치 완료.
와!
아, 나이스.
와!
이겼다.
<laughs> 집중력 뭐야? A로 일단 몰리면서 킬조이님이 전진을 나오고 있는데 이거를 피가 지금 벌써 반. 어?
아, 어, 너무 생각 많다.
아! 아쉽게 이번 라운드는 브론즈팀이 가져갑니다. 지금부터가 진짜지 않을까. 이제 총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아, 주눅 들면 안 돼. 가보자, 가보자. 이길 수 있다.
마인드 컨트롤, 마인드 컨트롤.
잡았다. 지원봇 파이팅! 처치 완료.
어!
아, 팬텀은 너무 세요. <laughs> 와, 근데 저거는 진짜 어쩔 수가 없다. 총 차이다, 진짜로.
잘가.
와.
가서 찾아 친구. 지원봇이 쓰러졌어.
와, 개핀데.
와, 다 보이네.
가서 맛 좀 보여줘.
세 명도 문제 없어.
와, 무서워 진짜. 정말 무섭다 정말로. 와!
아,
와, 아깝다.
지원봇 달려!
어?
왜 뒤로 가? <laughs> 너라도 도움이 되란 말이야. 와!
뭐야?
에? 와, 방금 근데 샷 뭐야?
이런 잘못 굴린 스노우볼이 이렇게 굴러가네. 잘 굴리자 이번엔.
이번엔 제대로 가. 꼭 피킹 제대로 해줘.
응, 그건 생각 좀 해볼게.
지원봇 파이팅! 지원봇
<laughs> 아, 진짜.
날아라! 회전봇 준비!
아, 비 나왔어.
아, 뒤치.
와, 여기 하나 여기 하나 비 나왔네.
게코가 이제 뒤를 봐줄 수 있는 스킬이 감시자만큼 그런 함정이 없기 때문에 진짜 모든 각을 다 체크를 해야 돼. 그리고 심리적으로 자신감이 올라올 수밖에 없는
아, 프랙처 할 걸 그랬네.
살아서 보자고.
게 우리 팀은 다섯 명이니까 좀 더 과감하게 플레이할 수 있는 것 같아.
매치 포인트. 실력 좀 보여주자고.
와, 십삼 대 일로 죽나? 말이 안 돼 진짜. 은퇴 각이야 이거.
<laughs> 은퇴 각이래.
시끄럽댔지?
빰드랍이긴 한데 그래도 세 명은 위험하단 말이죠. 와우.
아!
empty님 <laughs> 맵 한번 변경할까요?
<laughs> 프랙처로 가는.
프랙처. 오케이. 아까와 룰은 동일합니다. 요원 밴은 뭐 그대로 할까요?
세이지 요루 밴할게요.
너, 너무 추해졌다.
아, 세이지 요루로! 세이지 요루 밴! 자, 게코 대 브론즈 다섯 명. 이번에도 일반적인 룰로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예!
야,
편히 쉬어.
소바까지 깔끔하게.
기절봇 출동! 세 명도 문제 없어.
제트까지.
가라 폭파봇!
어어! 어. <laughs> 프림님, 안 뜨거워요?
찾았다.
와, 나이스! 옛날에 브론즈가 아닙니다.
가자 친구들, 해보자고.
진짜 상향 평준화됐어.
지원봇 달려!
<laughs> 귀여워. 게코 스킬이 별로 그렇게 큰 도움이 안 되는데?
껌이지.
절대 안 나가요. 절대. 피킹 절대 안 해.
잘가 친구.
와우! 빠지는 소리 내주고 그 소리 듣고 레이즈님 다시 돌아갔고 끝까지 존버하는 킬조이님.
삼십 초 남았습니다. 한 명 네 명 잡았다. 스파이크 설치 완료. 다시 간다.
오, 야, 뭐, 뭐.
와!
어, 놀래라.
아, 잡힌 줄 알고 나가신 거구나. 밴달 그 총알 네 개 있지 않았어요? 밴달 총알 네 개로.
어우, 가슴이 두근.
와우. 이제 A로 다 몰려들었고,
세 명도 문제 없어.
자, 시간이 없어서 일단 설을 하고.
스파이크 설치 완료.
어! 자, 일단 레이즈 하나 주고 시작합니다.
잡았고. 내가 왔어.
어, 연막을 스킬 먹어, 연막. 스킬 맛있게 드시고요.
가서 찾아 친구. 지옥보 기절봇 출동. 저기 누가 있다.
어?
충전해야 해.
와, 대박이다. 와!
스파이크 설치 완료. 요동봇이 다시 간다.
아, 이게 될까? 피가 삼십육인데? 와!
어쩔 수 없더라고.
<laughs> 대박이다.
자, 몸이.
처치 완료. 기절봇 출동. 요동봇 준비 완료.
오, 나이스.
가서 맛 좀 보여줘.
뭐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안 돼!
아, 왜?
공격팀 승리.
나쁘지 않았어. 좋았어, 좋았어. 어때요, 어때요?
아쉬운 나도 너무 많아.
아, 맞아, <laughs> 맞아. 자, 일단은 브론즈 팀 승리인 걸로 하고, 이제, 이제는 룰을 좀 바꿔볼게요.
아쉽지만 너무 잘하신다. 네네네.